비가 촉촉히 오는 여행 둘째 날이었는데요. 수산로가를 지나서 근처에 있는 우선 자사 니료창에 먼저 가서 자사들을 어떻게 보관하고 있는지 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모두 흙더미처럼 쌓여있는 것이 자사 니료예요. 이제 범가호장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이렇게 범가호장에서 한국어로 직접 환영의 멘트를 다 이렇게 전광판으로 띄워놓으셨더라고요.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지금 어렴풋이 인사를 하시는 분이 범위군 대사님이세요. 이어서 범가호장에 들어서자마자 역시 대단합니다. 이 100년 기업을 자랑하는 수많은 대단한 자사호들이 전시가 되어 있었는데요. 정말 눈을 뗄 수 없을 정도로 멋진 전시관이 이렇게 전시가 되었습니다. 먼저 앞에 보이는 이 기념관은 범위군 작가의 할아버지죠. 범대생 기념관입니다. 사실 이렇게 제가 열심히 찍는다고 찍었지만 이 범대생 작가 작품의 실물에 반도 못 미치게 찍은 것 같아서 사실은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아요. 그래도 이렇게 보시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재밌고 그리고 흥미로운 경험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함릉호네요. 와, 정말 멋집니다. 동파 제량호도 있고요. 그리고 범대생 선생님의 저런 그림도 중간중간에 다 있더라고요. 와, 정말 멋있네요. 사방중로, 합능방고, 죽정호, 불수호, 부처님의 손을 닮은 열매죠. 와, 이 당시에는 100% 전수공으로 자사호를 만들었을 텐데요. 어떻게 이렇게 균형감 있게 완벽하게 만들었을까요? 정말 신기합니다. 이어서는 여기 있는 자사호들은 명청대 골동 자사호예요. 여기에도 굉장한 자사호들이 많더라고요. 자사 애호가분들은 이싱에 한번 가시면은, 이런 전시장을 가시면은 한 4시간은 거뜬하게 돌아보실 수 있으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위풍당당, 위용이 장난이 아니죠? 멋있습니다. 사방 금종호 같이 생겼는데요. 실물로 보면은 이 안에 새겨진 도각이나 그림들이 정말 예술입니다. 그 깊이가 정말 남달라요. 이런 죽절호들도 정말 깨알같이 엮어놓은 그 모습들이 상상 이상입니다. 참 멋있죠? 지금 보니까 또 아쉬운 부분들이 많네요. 영상을 조금 빨리 찍은 것 같아요. 이런 사방호들도 이런 칼같이 떨어지는 선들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덕종호도 저 균형미 보세요. 철구호도 정말 멋있네요. 저런 부리가 절묘하게 꺾인 구도가 와, 정말 기가 막힙니다. 어화룡도 있고요. 여기 불수호 또 있네요. 죽정호도 있고, 선원호에 보춘호 같은 형태도 있고요. 이 당시가 청대 그쯤이었을 텐데 그때부터 이런 고전적인 형태가 지금까지 내려오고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는 스테디셀러라니 정말 놀라운 것 같습니다. 멋지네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특징이 있어요. 이런 청대 또 혹은 명대 그리고 민국 초기 작품들은 자사호 중에 어마어마하게 큰, 지금 관점에선 큰 대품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이번에 들어보니 이렇게 큰 대품에 차잎을 넣고 계속 하루 종일 우려서 마시고 우려서 마시고 했다고 합니다. 이제 범위군 대사님 작품이네요. 정말 우아합니다. 우와. 와, 승모호네요. 정말 컸어요. 대품 승모호 한 3리터는 될 것 같았어요. 대표작 함릉호도 또 있고요. 이 자사호는 아마 첨탑을 표현을 한 것 같아요. 100년 기업 범가호장. 이 범가호장의 전통과 그리고 앞으로의 나아가는 방향성을 잘 본 이번 답사였었고요. 이번에 들려온 한 가지 기쁜 소식이 있어요. 국제연합에서 차와 관련된 기념 우표를 제작했다는데요. 총 10장의 우표 중 범가호장 차호가 2점이나 실렸습니다. 주인공은 바로바로 범대생 작가님과 그리고 범위군 대사님의 차호입니다. 이번에 여행 가서 이 작품이 들어있는 기념집도 선물을 받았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지유 식구들을 환대해주신 범가호장 식구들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범가호장 자사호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자사 이싱 답사기는 쭉 이어갑니다. 감사합니다.